여기 보시면은 각 과목별 표준편차, 성취도가 나와 있어요.
예. 어. 어.
대원외고 같은 경우 영어가 영어 A 구십 넘는 친구가 칠십구 점 삼 퍼센트, 심영회라는 건 삼십일 점 구 퍼센트예요.
네. 네. 네.
심영회는 안 배운 게 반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렵고, 한영을 잠깐 가보겠습니다.
네. 음. 예.
한영은 영어가 구 점 이 퍼센트예요. A가. 아까 대원 몇 퍼센트였죠?
어.
칠십구 점 구 점 삼, 심영동은 칠 점 칠, 삼십일 점 구.
칠십 어.
영어는 어디가 더 까다롭다? 한영외고가 더 까다롭다.
한영 네.
일반적으로 대원외고가 입결은 좋지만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영어의 스트레스나 이런 부분들은 한영외고가 굉장히 많다. 영어 성적이 굉장히 우수한 경우, 수학이 좀 약하다 그런 친구들은 한영외고로 저는 틀을 트는 편이에요.
음. 예.
대일외고를 보시면 대일은 영어가 팔십이 퍼센트, 또 하나도 팔십육 점 오 퍼센트.
심화 용어가 뭐예요?
수능 쪽이거든요.
아.
대원외고 같은 심영회 자체가 보면은 원서라든가 어려운 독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어, 대일은 거의 이제 수능 중심으로 많이 진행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좀 드신 말씀은 쭉 보시면서 아, 이 학교가 지금 어디가 좀 세구나, 어디가 좀 어렵구나 이런 걸 좀 한번 또 고민해 보시고 외고를 갖다 결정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음. 음.
그러니까 학교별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원은 영어 두 개인데 하나는 이제 수능 관련된 걸로 나오고 요즘에 또는 심영회라는 게 있는데 이게 좀 요즘 어려운 게 토플 리스닝.
음. 네.
기말에는 이제 예, 그 비연계 지문이 나와서 여기서 좀, 어, 문제가 됩니다.
심화 영어.
한영은 수능 형태 지문이 많이 나오는데 추론이 좀 굉장히 까다로워요.
네. 추론?
예, 추론이 좀 어렵습니다. 특목고 중에서 가장 어려운 학교를 꼽으라면 한영외고입니다. 그래서 한영외고에서 전교권 하는 애들은 어마어마한 애들이에요.
어.
이게 보면 대일은 이제 확실하게 학생들이 수능을 잘 보게끔 이쪽을 잡고 가는 학교다라고 문법을 좀, 좀 잘하셔야 돼요.
야. 잡고 가 어.
여기도 이제 비연계 지문이 좀 나온 학교예요.
어.
고이 때 보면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 문제 그 수준으로 굉장히 세게 내는 학교가 이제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거, 않은 거를 갖다 내버리는 거죠.
비연계 지문이 뭐예요? 배우지 않은 거. 어, 외부 지문 같은 거.
외부 지문을 내는 거죠. 예, 외부 지문으로 좀 변별하는 그렇게 좀.
어, 네. 음. 너무한 거 아니에요? 배운 것이 내셔야죠?
아, 네. 아이들이 다 열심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내시는 것 같아요.
네. 변별하려고?